소방공무원을 준비하는 여러 수험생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에 여러분들 소방공무원 강의 국어를 담당하게 된 김기주 강사입니다. 먼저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오늘은 먼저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뭐 작지만 짧게나마 오리엔테이션으로 우리가 이제 2019년도에 그 기출이 되었던 소방공무원 문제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리고요. 또 제가 강의하고 또 여러분들이 지금 보게 될 그 교재의 구성과 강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은 소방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 입장이시기 때문에요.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출에 대한 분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뭐 100번 싸우면 100번을 이긴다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어떤 것보다 여러분들 기출의 유형을 살펴보는 것이 문제 유형을 좀 더 빠르게 파악하고요. 좀 더 어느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공부해야 될지의 공부 방향을 잡을 수 있는 좋은 그런 안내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. 바로 여러분들이 기출을 소홀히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물론 뭐 공개된 문제들이 2018, 2019년이 있긴 하지만요. 가장 최근의 것인 2019학년도, 2019년도 기출을 분석해보고 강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소방공무원 2019년 국어 기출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언급을 해드리면요. 2018년도에 비해서 2019년도가 보다 조금은 다소 어렵게 출제가 되었다라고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. 독해 지문의 길이도 좀 길어졌고요. 현대시와 고전시 쪽에서 조금은 낯설다고 할 수 있는 수험생들이 느끼기에, 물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낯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 다소 좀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가지신 분들은 좀 낯선 작품인데? 라고 해서 이렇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요. 체감 난이도가 조금은 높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다른 어떤 뭐 공무원 시험들의 문제에 비해서는 조금은 쉽다곤 하지만 그래도 작년에 2018학년도에 그 기출 문제에 비해서는 2019학년도의 난이도가 조금은 올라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은 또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아무래도 쉬운 경향보다는 좀 어려운 경향 쪽에 초점을 맞추시고 준비하셔서 더 많은 내용들을 좀 숙지하시고 정리를 하셔야 그 어떤 문제가 나와도 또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으시겠죠. 자, 그럼 공무원 기출에서 어떤 파트에서 얼마만큼이 출제가 되었는지를 좀 분석을 해볼 건데요. 자, 여기 이렇게 쭉 제가 보시면 분석을 해놨습니다. 총 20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. 그 중에 문법과 어문 규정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40% 정도가 문법과 어문 규정에서 출제가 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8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었었고요. 문학에서는 현대문학, 고전문학 모두 포함해서 6문항이 출제가 돼서 약 30%의 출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비문학 독해의 경우에서도 바로 5문항. 근데 이제 지문의 길이들이 좀 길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요. 아마 좀 시간에 대한 압박감들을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읽고 요약할 수 있는, 그래서 뭐 지문 내용이 아주 어렵지는 않습니다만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면 상대적으로 수험생들이 느끼는 그 시간적인 압박감과 좀 부담감들이 커지기 때문에요. 아무래도 독해하는데 조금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시간 안배도 좀 잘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. 5문항이 출제돼서 25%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마지막으로 어휘 문항이라고 해서 한자 성어가 출제가 됐었는데요. 문학 작품하고 연계해서 주제와 연결된 한자 성어를 고르는 문제인데요. 한자 성어에 독음이 달려있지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이 교재 안에 보면 뒤쪽 파트에 한자 파트가 따로 있는데요. 그 부분들은 좀 꼼꼼하게 좀 살펴보시고 한자 성어나 속담 이런 것들을 좀 잘 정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출제 비중은 이렇듯 20문항에서 문법과 어문 규정 40%, 문학 30%, 비문학 독해 25%, 어휘 5%. 자, 그럼 문법과 어문 규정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좀 출제 비중이 높다라는 걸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죠. 뭐 2018학년도도 그랬지만 2019학년도도 여전히 문법과 어문 규정은 굉장히 출제 비중이 높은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문법 개념부터 응용 문제나 기출 문제까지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강의를 구성할 때 이 문법 쪽에 조금 많이 주안점을 둬서 강의 구성을 조금 더 많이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강의와 함께 교재를 잘 활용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우선은 그럼 이제 공무원 국어기출 분석과 함께 학습 방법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할 건데요. 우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기본서를 바탕으로 했을 때 기본서는 최소 한 3회 정도는 반복해서 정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정도는 전체적인 개념을 훑었다면요. 두 번째에서는 그 개념을 바탕으로 좀 문제 기출이나 유형 문제들을 살펴보시고 그 세 번째 읽으시면서 다시 정리하시면서 응용 문제까지도 좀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합니다. 교재에 또 그 뒤쪽에 각 파트별로 문제들이 실려 있기 때문에요. 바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. 물론 강의에서도 문제를 기출문제 위주로 좀 다루긴 합니다만 그 이외에 뭐 기출 예상이라든가 이런 문제들은 따로 그렇게 다루진 않았으니까요. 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수험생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좀 꼼꼼하게 강의를 듣고 정리를 하시면서 푸셔야 됩니다. 그래서 최소 3번 정도 반복해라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휘는 물론 출제 빈도가 한 문제밖에 안 나오긴 했지만요. 한자성어 문제 같은 것들이 거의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본 한자성어는 꼭 익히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또 문법이 굉장히 출제 비중이 높지 않았습니까? 문법과 어문 규정 쪽이. 문법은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좀 먼저 바탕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요. 기본 개념부터 문법에 우리가 꼭 숙지하고 암기해야 할 부분들을 보셔야 되고요. 어문 규정은 문법 개념을 다 파악한 다음에 접근을 하시는 게 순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문학 파트가 한 30% 정도가 출제가 되었었죠. 아까 앞에서 보았지만요. 자, 표현법을 비롯한 이론을 익힌 뒤에 작품을 접하는 그런 순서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표현법을 익힌 뒤 그 다음에 작품을 접하기. 그러면서 비문학 파트는 25% 정도의 출제 비중을 보여줬었는데요. 2019학년도에 독해를 위주로 거의 출제가 되기 때문에요. 출제 기출지문을 바탕으로 해서 꾸준하게 독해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문법과 어문 규정이 아까 40% 정도가 출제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단어의 형성 방법이라서 합성어나 파생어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고요. 문장의 짜임 부분에서 아는 문장이나 안긴 문장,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수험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긴 한데요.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좀 강의 내용과 접하면서 수험서와 함께 잘 정리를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주 출제가 되는 영역이죠. 음운 파트에서도 표준 발음과 음운 변동에 관련된 문제들이 각각 출제가 된 바 있고요. 높임법에서도 주체 높임법, 물론 높임법엔 주체 높임, 상대 높임, 객체 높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주체 높임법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된 바 있습니다. 또 맞춤법과 띄어쓰기 문제들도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문법과 어문 규정에선 굉장히 다양한 영역에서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요. 문법 영역을 소홀히 해서는 소방공무원 국어에서 고득점을 하기는 어렵다. 이렇게 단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법 영역 철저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. 자, 문학 파트는 약 30%의 출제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작년이래요. 2019학년도에 이렇게 출제된 부분들을 제가 좀 작품까지 좀 자세하게 뽑아봤습니다. 현대시는 신경림의 파장이라는 시가 출제가 되었고요.
시조에서는 우리가 송순의 10년을 경영하여라는 시와 황진이의 동짓달 기나긴 밤을 이라는 작품이 출제된 바 있습니다. 자, 민요에서는 배틀 노래. 그래서 시조와 민요 부분이 고전 문학 파트였다면요. 현대시와 현대수필에서 현대수필 파트는 성석제의 선물이라는 작품이 마지막 19번, 20번 문항으로 출제가 된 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골고루 현대 파트, 현대문학 파트와 고전문학 파트 골고루 주요 작품들과 함께 이론 부분을 철저하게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자, 비문학 독해 파트에서는 5문항이 출제된 바 있어서 25%의 출제 비중을 차지하는데요. 세 지문이 등장을 했었어요. 첫 번째 지문은 단독 지문으로 문제 하나가 속해 있으면서 비극의 개념과 본질적 속성에 대한 그런 지문들이 등장을 해서요. 그 글의 내용에 관한 이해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된 바 있었고요. 두 번째 지문으로는 도르래의 그 종류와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한 지문들이 출제가 되었었어요. 그래서 그 고정 도르래와 움직 도르래가 있다라는 종류를 얘기한 다음에 그 각각의 도르래의 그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, 여기서 묻고 있는 문제는 두 문제가 출제가 된 바 있는데요. 윗글의 내용과 기본적으로 일치하는 것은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 이해, 기본 독해를 묻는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. 그 다음 글의 전개 방식을 묻는 문제가 출제된 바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로 출제된 자료는요. 매체 자료의 특성이라고 해서 신문 기사에 대한 문제가 출제된 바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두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는데요. 뭐 이것도 윗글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은 이라고 해서 뭐 주로 추리상상적 사고 쪽에 해당하는 본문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을 고르라는 그런 문제였고요. 그 다음에 설명 방식에 관련된 글의 설명 방식에 대한 문제가 나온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총 한 문제, 두 문제, 두 문제에서 총 5문항이 출제가 되었죠. 자, 마지막으로 어휘 파트는요. 문학작품, 즉 시조와 관련해서 그 시조와 관련된 주제와 관련된 한자 성어를 고르는 문제인데요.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독음이 달려있지 않고 한자 성어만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제를 안다고 해도 이 한자의 뜻과 또 이 한자를 읽지 못한다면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그런 문제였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이 그냥 단순히 문학 문제라기보단 이건 한자 문제에도 가깝기 때문에 한자 성어라든가 기본적인 한자 성어 내용들은 사자성어는 꼭 숙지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출제 비중과 출제 내용들을 좀 상세하게 살펴봤다면요. 이제 제가 강의할 그 교재의 구성 및 강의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크게는 파트별로 이렇게 6파트 정도로 나눠봤어요. 그래서 국어 사용의 실제라는 부분은 독해 파트가 포함된 부분입니다. 그래서 독해가 우리가 한 25% 정도의 출제 비중이 나왔었죠. 비문학 독해. 그래서 이 부분을 한 4강 정도로 4개의 강의를 좀 구성을 해봤고요.
현대문법, 문법 파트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출제된 거 보셨죠? 그렇기 때문에 40% 정도의 출제 비중이기 때문에 강의 수도 저도 여기에 맞춰서 조금 늘려서 6강 정도로 구성을 했습니다. 고전 문법 파트, 물론 고전 문법은 아직까지 출제된 바는 없지만요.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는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제가 좀 한 2강 정도로 기본적인 내용 위주로 좀 정리를 해 두었고요. 현대문학과 현대문학사, 고전문학과 고전문학사 부분은 자, 이 부분도 좀 파트를 나누긴 했지만 현대문학 쪽에서 6강 정도, 고전문학, 고전문학사 파트에서 4강 정도로 준비를 했습니다. 마지막 한자는요. 강의는 따로 준비하지는 않았어요. 자, 이거는 교재 내용에 아주 상세하게 좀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요건 개별적으로 좀 정리를 하시고 학습을 하십사 하고 강의 내용은 따로 넣지는 않았고요. 교재 부분에서 여러분들 충분히 교재를 잘 활용하셔서 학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기출, 최근 기출과 또 교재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. 이 강의를 한 총 22강 정도로 준비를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계획을 삼아서 뭐 이렇게 한 번에 몰아보셔도 안 되고요. 그렇다고 너무 또 뜨문뜨문 보시는 것도 문제가 되니까요. 매일매일의 계획과 일정을 좀 잡으시고, 물론 국어 말고도 다른 과목들도 공부해야 될 것들이 많다는 건 알지만요. 계획적으로, 체계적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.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 강의는 좀 굉장히 저도 고민하면서 알차게 준비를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을 해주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으리라고 확신을 합니다. 자, 또 국어는 어느 정도 또 시험에서 시간이라는 부분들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요. 요즘의 추세가 아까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문들이 좀 길어지고 있는 추세라서요. 후반절에 가서 지문들을 좀 길게 빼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러면 보다 보면 사실 시간에 쫓겨서 충분히 읽으면 풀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적인 압박감 때문에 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푸는 경우들, 그러면 오답을 좀 체크할 경우가 높겠죠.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셔서 시간 내에 좀 풀 수 있도록 시간 안배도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첫 강의의 그 오리엔테이션 이렇게 가볍게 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저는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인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의 승리를 바라면서 전 열심히 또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